원갈비를 버텨준 제 바지가 사명을 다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낭만이지.
고기 무한리필 먹고서 다음날 택시에서 바지 터진 게 그게 무슨 낭만이야 임마. 존나 지기 싫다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그냥 돈 다 내는 거야. 주먹 모아.
폐교라는 거야 가위바위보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져가지고 브이로그 찍으셔야죠.
아니 근데 너가 지면 내가 핸드폰까지 지워서 보내려고 했지. <laughs> 사는 것까지 찍어오라고? 너 뭐 낼 거야?
아, 보자기.
그럼 난 가위 가만히 있을게. 아니 나도 보자기 낼게. 가위바위보.
커피 3개와 호떡 2개와 참치김밥을 사게 됐습니다. 저도 웨이팅을 해야 됩니다. 김밥까지 구매 완료했습니다. 20분 걸렸죠? 편하게 이러고 있네.
난 30분 잔 거 같은데? 잘 먹을게. 에어비앤비 let's go.
해결.
해결?
Yes.
Genius.
Wow, genius.
열쇠를 찾았다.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이 친구들을 십몇 년 알았지만 여행 간 적이 한 번밖에 없어요. 옛날에 뭐 어릴 때 경포대? 헌팅하려다가 실패했던 <laughs> 그런 기억이 있는데, 그러고 나서 이게 두 번째 여행이에요, 일본 여행이. 그래서 이게 되게 저한테 소중한 날이에요, 일본 여행이. 오, 나 여기 기억이 있는데? 아우, 괜히 끊는 거 갖고 와가지고. 잘 잡았어? 내가 잡았어. 여기는 이제 화장실인 것 같고, 열면 바로 응아하는 곳이네. 야, 일본 구조가 특이해. 왜 이렇게 좁아 이거. 오, 침구류? 오, 괜찮네. 나 근데 여기 묵었던 것 같아. 뭔가 기억에. 테라스도 있네요. 저 일본 감성이지. 그렇지. 이런 데로 와야지. <laughs> 뭐야 그거. 구조 레전드. <laughs> 이거 자석으로 붙는 거거든? 일본 여행 때 뭔가 요긴하게 쓸 것 같아서 SNS 보고 구매했어. 이거 좋더라고. 왔다 갔다 하고. 아, 오늘 여행 도와준 친구가 있어서 소개하려고 하는데 저희 PPL이 들어왔습니다. 이 녀석은 헤트라스사의 핸드메이드 퍼퓸이고 부티크코튼 향입니다. 나의 향을 찾는 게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본인의 이미지에도 영향을 주고 그날 기분도 좌지우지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일단 소개를 해드리면 이 제품은 일단 패키징이 너무 예쁩니다. 패키징을 신경 쓴다? 그러면 제품도 보통 소홀히 만들 확률이 적다 라고 생각을 해요. 인테리어 할 때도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펜을 꽂는다던가 아니면 다른 제품을 담을 때 굉장히 좋을 만한 디자인이고 녀석이다. 이 정도 가격대에 이렇게 신경 쓰는 데 많이 없어.
오픈하면은 딱 요런 감성인데, 근데 이 가격대에 어떻게 이렇게 신경을 썼지? 일본에 여행 오기 전에도 제가 한국에서 사용해봤는데 제가 정말 좋아하는 스타일의 향입니다. 멋부렸다 그런 느낌은 아니라 비유를 하자면 썸녀가 있는데 내가 향수를 뿌릴지 말지 고민 많이 할 거 아니야? 근데 또 어떤 걸 뿌릴지 고민할 거란 말이야. 근데 향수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런 코튼향 자체는 호불호가 없는 편에 속하는 향이라고 생각합니다. 가격 대비 디자인도 너무 괜찮은 녀석이니까 선물해도 좋고 여러분들을 위한 향수도 충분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편안한 복장에 너무 잘 어울리는 그런 향이죠. 여러분들도 꼭 써보면 좋겠습니다. 역시나 패딩 베스트 입고 왔습니다. CB컴퍼니. 이게 막 오렌지도 있고 다른 컬러도 있는데 사실 처음엔 막 오렌지 컬러? 이런 거 사고 싶었는데 막상 입어보니까 블랙이 낫더라고. 이게 아마 24FW였나? 그럴 거예요. 여기가 딱 보니까 여권 사이즈가 조금 빡빡하긴 한데 딱 들어가더라고. 그래서 아주 좋았다. 나카스강인데 나 여기가 되게 예쁘더라고. 항상 오면 기분 좋습니다. 나카스강. 저희 모츠나베집 가려고 했는데 20분 기다리라고 해가지고 옆에 있는 가라아게 집에서 길빵 조짐.
MG가 되시는
야, 이 뜨거운 거 어떻게 한 입에 먹었냐?
돼지는 돼요.
<laughs> 야, 진짜 맛있다. 제로 콜라 없어.
나 이 콜라, 이 뭔가 세 보이는 콜라.
저 콜라 뭐 다른 거야? 똑같이 그냥 코카콜라 아니야?
딱 보면 웅장하죠? 탁 하고 소리가 납니다. 오, 씨발!
오.
빨리 먹어, 빨리 빨리.
흐른다.
너무.
호들갑에 비해서 별로야.
나 그냥 콜라인데? <laughs> 그냥 시원한 콜라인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야, 명란이 올라가 있네? 명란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네, 사오지 말랬지? 사오지 말랬지? 난 두 개나 돌아왔어. 지금 얼마나 쓰고 온 거야.
이건 내거 비타민.
비 온다고 했는데 아주 맑은데요? 아무튼 저희는 부타동을 먹으러 갑니다. 여기 몇 시부터 몇 시까지라고 했지?
11시부터 3시, 가오가 개쩌는 거다.
그리고 토요일날 일요일날 운영 안 한다며.
그래서 오늘 무조건 가야 된다.
여기 지하?
지하 1층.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개쩔어.
저기요, 숨 좀 쉬세요.
응. 너무 꿈쩍거렸나요?
<laughs> 왜 이렇게 무슨 쿰척거리세요? 어때? 맛이?
그냥 가성비 좋은 정도? 이것 때문에 돌고래를 포기했는데 돌고래가 더 궁금하다.
맛있게 먹었다. 너무 열정적으로 먹어서 땀을 너무 흘렸다. 돈가스 와카바 2차. 3만원짜리 돈가스입니다. 저온 숙성이라서 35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크기 차이 아니야?
확실히 일본 돈가스 잘하는 것 같아.
그래, 맛있어. 진짜 맛있어.
사장님, 돈가스집 후기 알려주세요.
오래 걸린 만큼 고기가 맛있었다.
5점 만점에 몇?
4.5.
4.5.
나는 8점.
아니, 5점 만점이라니까.
왜냐하면 일단 기름이 이제 깨끗한 그 맛이 확실히 딱 느껴졌어. 진짜 부드럽고 담백하고 그냥 정말 맛있어.
뒤돌아보니까 사고 있네 이미. <laughs>
봐봐. 이렇게 먹을 거 있잖아.
진짜 식도락 여행이 쩌네.
그러면 불량식품. 난 너무 맛있는데? 난 이렇게 달콤하고 달짝지근한 걸 좋아해.
네, 저희는 쇼핑을 했습니다. 캐피탈도 가고 빈티지샵도 와서 신발도 사고 뭐 했는데 정신이 없어서 찍지 못했습니다. 이건 따로 뭐 숙소 가서 리뷰하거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원갈비로 갑니다. 남자끼리 오면은 무한리필 가야죠. 야끼니쿠 무한리필 왔습니다. 얼마였지 이거? 6,500엔 정도 되는 건가?
한 그 정도?
숟가락 2개 쓰는 신현빈과 함께 끝냅니다.
아니, 나도 같이 밥 먹으러 왔는데 나는 숟가락이 없어.
가방 미친놈이야 쟤.
난 여기 와서 난 고기 굽고 주문하고.
죄송해요. 저희는 어디로 가고 있죠?
온천으로 가고 있고요. 온천 예약하고 앞에 스시집 계획은 두 개입니다.
온천 예약하고 스시 먹고 예약한 시간에 갔다가 라멘으로 온천 해장.
라멘으로 온천 해장 무조건. 원갈비를 버텨준 제 바지가 사명을 다하고
얼마나 힘들었겠어.
낭만이지.
고기 무한리필 먹고서 다음날 택시에서 바지 터진 게 그게 무슨 낭만이야 임마. 얘는 왜 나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계속. 근데 한글이 있는데? 뭐예요? 한글 있으면 맛집 아니야.
한글 있으면 친절한 거다.
아, 친절한 거야?
친절하다.
야, 초밥 종류 이렇게 많냐? 아니, 얼마나 있는 거야?
이거 딱 한 개 남아서 가져온 거야. 옆에서 내가 이렇게 쳐다봤어.
<laughs> 아니, 우리 그거 먹으러 온 건데 그거 10개를 가져왔어?
이렇게 하니까 이렇게 하나 놓고 가.
<laughs> 전반적으로 다 먹어봤는데 비린 거 하나도 없고 회도 너무 신선하고 일단 가격이 너무 좋아. 그냥 가격 대비 최고다. 분위기가 조금 솔직히 그런 건 아니지만 배불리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라면 아저씨가 국물을 먼저 먹지 않으면 쫓아낸다는 속설이 있는 가게에 왔습니다. 그리고 양동이가 이렇게 웃고 있으면은 열려있다는 뜻이고요. 삐져 틀어져 있으면 문을 닫았다는 뜻입니다.
아, 그래? 어떻게 일본에 사는 애보다 더 잘하냐? 너 이거 안 먹었어?
저 처음이에요.
근데 간판 없는 거 좀 간지인데?
와, 돈코츠 좋아하는 사람들은 이거 무조건 오겠네. 나 어제 얘네 쫓아다니면서 총 4끼 먹었어.
정확하게 말하면 우리 따라다닌 게 아니라 나도 얘 따라다녔어. <laughs> 우리가 얘 따라다닌 거야.
오늘 하루 왼종일 비가 오네. 현빈이는 출근해야 돼서 먼저 갑니다. 근데 멋있는 택시가 왔네. 와, 멋있다. <laughs> 택시가 움직이는데 <laughs> 움직일 때마다.
Fuck you. 아, 5만 킬로밖에 탔으면 좋겠어.
여기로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저희가 가려는 곳은 이제 만다라케라고, 후쿠오카 만다라케는 뭔가 다른 만다라케보다 살 게 없긴 한데 한번 가볼게요.
무슨 만화 찾아와?
이거야.
나이야?
이게 좀 옛날에 나온 건데 이 크기로 나오는 키리시마가 없거든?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아? 이거 사러 왔어.
권상우 형님 피규어 데스보이?
야, 이건 레전드인데?
돌 기프트 박스 3만원.
이게 뭐야? 얼마야? 야, 옷다운으로 따라. 와, 이런 것도 있네. 킹 오브 파이터 피규어가 잘 안 나오거든. 없어. 관절 피규어라서 엄청 옛날 건가 봐. 옛날 장난감 그런 느낌인가 봐. 피규어라기보다. 이건 뭐야? 꽤나 무서운데? 이런 것도 있어. 경품 피규어로. 할리퀸. 여기는 캐널시티에 있는 반다이 남코인데 뽑기가 많은 곳입니다. 얼마 나왔어? 두 번?
200원에 한 판이야.
200원에 한 판이야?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좀 더 가야 되는데? 어? <laughs>
이거 참 쉽죠?
미친 거 아니야? 야, 너 뭐야?
혹시 나 이거 뽑은 거 사진 찍어줄 수 있나?
와, 진짜 대박이다. 뭐야 이거? 어, 한교동이다.
100원이니까 한 번만 해볼까?
어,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이거. 안 할래.
<laughs> 맞으면 아프겠는데? 이타치로 만족하자. 입욕제? 근데 야도란 피규어는 없어서 좀 희소성이 있다. 어? 크랩도 있어?
너 이거 사라. 나 쓰게.
아, 나 그래?
<laughs> 뭘 그래.
<laughs>
돈 아까워. 사지 마.
너 오늘 입욕 안 해?
몰라.
입욕해. 해!
조금 더 정중하게 말해줄래?
<laughs> 입욕해줘.
이거가 이거 같아. 어.
아, 여기 있네. 아, 이 시리즈가 있구나.
오라파답에서 나오는 애 같은데?
아, 그러네. 이 버전 한번 사보자.
좋아.
난 크랩이야.
나는 뭐가 나오든 너 가져.
<laughs> 자, 제가 이제 지금 숙소에 들어왔고, 들어온 게 마지막 날인데 제가 지금 이렇게 횡설수설 하는 게, 여러분들 여행하시면 술 드시잖아요. 보통은 일본에서 여행을 하면은 돌아가가지고 보여드리고 리뷰하는데 저 안 취했습니다. 여러분들이랑 같이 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원래 계속 사고 싶어서 이거 한국에서 맵을 보고 있었거든요. 캐피탈에서 이걸 샀어요. 이거는 11,800엔이고, 이걸 왜 샀냐 라고 할 수 있는데, 여기 보면 이렇게 버튼이 이렇게 있습니다. 단단단단단단 간단하게 크로스로 매서 내가 이렇게 들고 다니면서 여기서 슉 슉 할 수도 있고, 저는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해요. 보통 바지에다가 걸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려고 원래 샀던 거를 다른 디자인으로 샀다! 야! 아, 이거 빔즈 가면은 되게 재밌는 아이템이 많은데 빔즈에서 이런 거 키링 하나 구매했습니다. 가격도 괜찮아. 가격도 보면은 900엔이야. 둘 중에 하나 여러분 드리면 좋을 것 같아. 근데 저는 형광이 더 마음에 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갈색 드릴게요. <laughs> 재훈님이 사신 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한교동 초콜릿, 한교동 젤리, 다이소에서 산 한교동 스티커. 핸드폰 뒤에다 붙이고 싶어가지고.
저희 나이는 참고로 30대 중반입니다. 이제 이거 대박 아이템 베르세르크 만화의 가츠입니다. 가츠. 이거 모르면 솔직히 남자 아닙니다. 발매가가 이제 20만원 중반대인데 20만원 이제 초중반대 샀습니다. 정말 사랑스러운 것은 이게 박스를 담을 쇼핑백이 없으니까 이렇게 줄을 해서 달아줬다. 근데 옛날에는 편의점에서 이렇게 달아줬대. 무거운 게 되면은 손이 아프니까 이렇게 달아줬었대. 근데 요즘 안 하는 거래. 그래서 그 다음에 산 게 영상에도 보여드렸지만 키리시마! 내가 몸이 단단해져가지고 주인공 팀을 지키는 그런 팀이다. 근데 이거 한국에서 못 구하는 비주류 피규어다. 이거 아는 사람만 또 아는 거거든요.
이건 얼마 주고 샀어요?
3,500엔.
이거도. 오늘 인형 뽑기로 뽑았어요. 200엔 주고.
이타치를 알아야 돼. 그 다음에 이제 빔즈에서 산 자켓이다. 이게 핏이 너무 예쁘고 아시잖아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은 이런 스타일의 옷을 너무 제가 사랑하는 거. 예를 들어서 그 피시테일류의 그 하프파카. 그래서 이렇게 레이어드해도 되고 그냥 어디에나 걸쳐도 그냥 예쁜 가격대 나가는 옷이다. 이게 이제 20만원 초반대 했으니까 추천하고 싶지는 않아요. 예, 빔즈 빨이에요. 저는 그냥 오늘 입을 옷이 있어 필요해서, 저는 원래 여행 올 때 피규어 사려고 옷을 잘 안 담아옵니다. 현지에서 사면 되죠. 왜냐? 쇼핑할 거였으니까. 옷을 갖고 오면 쇼핑 안 하더라. 그쵸? 그러면 뭐다? 옷을 갖고 오지 마. 그러면 쇼핑을 하게 된다. 그리고 요것도 이제 구독자분 선물. 제 거 사연에서 같이 샀어요. 브레이트풀 관련해가지고 이런 캐릭터를 되게 좋아해요. 근데 이게 GU에서 콜라보해서 팔고 있더라고. 그래서 여러분들 같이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양말의 소중함 아시죠? 근데 여기 보면 2025년 5년인데 24년이라고 적혀있다. 이제 나중에 구하고 싶어도 못 구한다.
미쳤다리.
온다 티저스, 이건 제 거예요. 근데 이게 가격이 2만원이에요. 온다 티저스랑 햄버거 티저스 이렇게 해서 제가 GU에서 알뜰살뜰하게 구매해봤습니다. 이것도 1990엔, 이것도 1990엔. 다음은 이게 입욕제. 입욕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안에 피규어가 나오는 상품. 내가 원하는 거는 이 crab. 왜냐면 crab 피규어가 없어, 가차에도. 저거 엄청 고가를 지출했어.
제가 이거 셔츠 샀거든요. 보석?
보석이
같은 것도 박혀있고 단추가 막 보석 같은 거예요.
블루블루에서 구매해봤어.
응. 입었을 때 핏도 너무 좋은데 좀 궁금한 게 있어요. 28,000엔 주고 샀거든요. 28,000엔 주고 샀는데 갑자기 저한테 서비스 비 大丈夫で 이래가지고 그냥 462원이 찍혀서 28,462원이거든요. 도대체 서비스피가 뭐예요, 여러분들?
뭐예요? 제가 궁금해서 그래. 여기서 select하는 제품들이 다 너무 예쁘더라고. 여기 일본 브랜드 셔츠랑 액세서리를 구매했습니다. 가방에다가 이렇게 걸어도 되고 핸드메이드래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차이나 컬러로 돼 있는데 블루 계열의 이런 셔츠를 되게 좋아하는데 밑에 이렇게 스트링까지 들어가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오렌지로 들어가 있어. 즐거운 쇼핑이었고 즐거운 후쿠오카입니다. 나의 one pick은 당연히 crab. Crab은 절대 이 가챠 세계에서 피규어로 이제 볼 수 없었다. 그래서 1등이 crab, 2등이 야도란. 누구세요? 누구세요?
바로 처박고 먹으면 됩니다.
<laughs> 이 뭐야 씨. 아니, 누군데 얘? 이거 담가도 돼? 야, 이거 물 파란색이야. <laughs> 야, 회쳐 먹자잉.